갈매못 순교성지의 언덕 위에 승리의 성모 대성당이 있습니다. 성당 지하로 통하는 문으로 들어가면 성체조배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스테인드글라스가 아름다운 조그만 기도 공간입니다. 어두운 지하 공간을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은은한 빛으로 밝혀주고 있습니다. 입구에 한자로 기울어지라, 문문, 아문이라는 글자가 있는데요. 아멘이란 뜻의 한자 표기입니다. 잠시 조용히 앉아 순례자들을 생각하며 기도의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성당 아래 정원에서 발길을 잠시 멈추고 저 멀리 보이는 바다를 보고 있노라면 시원한 바다 풍경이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